네, 반갑습니다. 떠먹여주는 세법의 떠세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자, 오늘 세금계산서랑 영수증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좀 복습할게요. 전단계 세액공제, 우리 부가세 일 강에서 저희가 공부를 좀 했습니다. 아, 그래서 전단계 세액공제 어떻게 됐어요? 이 세금계산서가 반드시 있어야지 요 공급받는 자가 매입액이 인정이 된다고 했어요. 그죠? 매입액이 인정이 된다는 건 소득세, 우리가 아직 공부하지 않지만 소득세에서 비용 처리되고요. 우린 뭐 요건 무시하셔도 되고, 자, 부가세에서 매입세 공제가 된다고 했죠. 그죠? 매입세 공제. 그리고 요 매입세 공제가 돼야지 납부세액이 작아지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어, 이 세금계산서가 반드시 매입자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 매입자가 공급자한테 요렇게 달라고 닥달을 하겠죠. 음, 그래서 여기 상호 견제 효과라고 했어요. 그래서 부가세에서 정말 중요한 겁니다. 세금계산서라고 하는 건 요 세금계산서가요, 여러분들이 이제 세법을 또 공부하시고 회계를 또 공부하시면 공부하실수록 정말 여기 우리나라의 기초 뿌리 기둥이 돼요. 음, 세금의 기둥이 됩니다, 이게. 음, 어쨌든 그렇게 말씀드리고, 자, 필요적 기재사항 볼게요. 필요적 기재사항이라는 건 요 세금계산서가 성립이 되려면요, 반드시 있어야 될 거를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죠. 공급하는 사업자의 등록번호나 성명이나 명칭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있어야 되고, 공급받는 자는 등록번호만 있으면 됩니다. 여기에 상호나 명칭이 있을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리고요, 공급 가액이랑 부가세가 따로 적혀야 되고요. 작성연을 별표하세요. 요 네 가지 무조건 암기합니다. 무조건. 음, 근데 임의적 기재사항은 요 네 가지 왼쪽에 요게 아니면 다 임의적 기재사항이에요. 그래서 어, 쓰고 싶으면 쓰고 말고 싶으면 말라 요건데요. 여기서 공급연월일 헷갈려 하세요. 브이에스 해놓으세요. 작성 연월일이 필요적 기재사항이고요. 공급 연월일은 기자, 필요적 기재사항이 아니에요. 쓰고 싶으면 쓰고 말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 좀 이따가 뭔지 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음, 비교하시고요. 자, 세금계산서 보면 <clears throat> 만약에요, 세금계산서 발행을 안 하면요, 이 가산세가 있어요. 가산세 일 퍼센트고 또 이 퍼센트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불공제가 됩니다. 음, 됐죠? 그래서 이거 보면요, 세금계산서가 어, 과세사업자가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고 부가가치세를 징수하고 이를 증명하는, 자, 과세 별표입니다. 자, 만약 여기서 면세는요, 우리 면세 사실 상관이 없잖아요. 근데 면세 우리 공부하고 왔죠. 면세는요, 계산서라고 해요. 계산서 써놓기만 하세요, 여러분들. 계산서. 세금 계산서가 아니고 그냥 계산서입니다. 여기 세금계산서 써있죠, 여기 요렇게, 그죠? 어, 근데 요건 계산서라고 하고요. 자, 세금계산서가요, 영세율 세금계산서, 수입 세금계산서가 따로따로 있어요. 요거, 그리고 요게 종이일 수 있고 아니면 전자일 수 있습니다. 요 전자는요, 여러분 이메일 있죠? 편지가 옛날에 편지라고 생각해요. 종이는 편지고요.
이메일은 이메일이에요. 전자는. 옛날에는요, 우리 편지 손으로 썼잖아. 근데 세금계산서 마찬가지로 종이로 썼습니다. 종이로. 수기로. 그래서 문방구에서 팔아요. 아직도 팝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하는 거였는데, 자, 이제 전자가 생겼어요. 홈택스에서 이메일처럼 발행하는 겁니다. 세금계산서가. 그래서 이게 일반 세금계산서도 종이일 수 있고 전자일 수 있고, 영세율도 종이일 수 있고 전자일 수 있고, 수입도 종이일 수 있고 전자일 수 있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래서 이 영세율 우리가 공부했잖아. 영세율 세금계산서 발행해야 되는 거, 요게 국내였죠. 국내 거래였어요. 국내. 영세율은 뭐였죠? 수출해야 하는 거였어요. 그쵸? 수출해야 하는 거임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나라 국내인데 영세율 해주는 게 있었죠. 그건 반드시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했었어야 됐어요. 됐죠? 음. 전자, 전자 좀 볼게요. 전자 이렇게 생겼어요. 전자, 전자. 됐죠? 음, 그래서 발급 의무자가 요거 삼억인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억으로 고치세요. 이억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요. 변경됐어요. 제가 교안 만들 때는 칠월 일일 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이억으로 바뀌었으니까 이억으로 체크하시고요. 직전연도 공과 합계액이 이억 원 이상인 개인 사업자예요. 음, 그래서 이억이면 매출이 어느 정도 되는 이제 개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전자를 의무 발행해야 되고요. 법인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근데 의무자가 아니어도 발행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 중에서 직전연도 공과 합계액이 이억 원 이상인 자는 무조건 무조건 반드시 의무의 의무. 무조건 의무입니다. 의무. 그죠? 그래서 무조건 해야 되고요. 그래서 발급일의 다음 날까지 발급 명세서를 국세청에게 전송해야 됩니다. 단순 암기하세요. 이거 어차피 홈택스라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되게 많이 보시게 될 건데요. 이 홈택스에 자동으로 됩니다. 음. 어쨌든 근데 세법 문구니까요. 그래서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매입처별 합계표를 오 년간 보관해야 되거든요. 이 수기 같은 경우에, 수기, 종이 같은 경우에. 근데 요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전자라 그랬죠. 전자기 때문에 슈퍼컴퓨터 홈택스에 다 저장이 돼요. 홈택스 저장. 그래서 오 년간 보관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다 홈택스에 저장이 됩니다. 음. 자, 이렇게 봤고요. 음. 공급받는 자는 매입세 불공제가 된다 그랬는데, 자, 이 공급받는 자는 모든 사업자, 매입, 자, 이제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를 볼게요. 세금계산서인데 여러분 말문제가 나와요. 원래 이 세금계산서는 매출자가 발행하는 거죠. 매출자가 발행을 하는 건데 이 매출자가 발행하기 싫다 그랬잖아요. 그죠? 어, 부가세도 내야 되고 개인이면 소득세, 법인, 법인, 법인세를 내야 돼. 그러니까 튀는 거야. 뭐 이런 경우 종종 있어요. 진짜 실제로 튀는 경우. 아 몰라, 배째, 배째, 배째라 이러고 나오는 거야. 그러면 매입자가 당황스럽죠. 그래서 매입자가 발행할 수 있게 해놨어요. 단 조건이 있어요. 모든 사업자 가능합니다. 면세업자 되고요. 거래 건당 공급 대가가 십만 원 이상이어야 되고, 공급 대가는 공급 가액에 부가세를 포함한 값이죠. 그죠? 요 두 개를 합친 게 공급 가, 대가죠.
공급 대가입니다. 그래서 공급 대가 십만 원 이상이어야 돼요. 됐죠? 그러면요. 자, 대신에 여기 있어요. 별표 치세요. 공급 시기에 속하는 과세기간의 종료일부터 육 개월 이내밖에 안 됩니다. 요 시기를 놓쳐서 대부분 아, 실무에서는 좀 하기 힘든데 어쨌든 시기가 있어요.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의 종료일부터 육 개월 이내에 돼요. 됐죠? 아, 이거 나오세요. 여러분 말문제로 나오니까 됐습니다. 자, 그래서요. 아, 세금계산서 간단한 걸 좀 봤고요. 세금계산서 발급 시기를 좀 볼게요. 발급 시기에서 우리가 저번에 옛날에 보면은 자, 공급시기 선발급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후발급은 된다고 했어요? 안 된다고 했어요? 우리가 공급시기에서 공부하고 했잖아요. 안 된다고 했어요. 요것만 체크하시고 수정세금계산서 봅시다. 수정은요, 요것만 하면 돼요. 여러분 다 암기해야 되니까 요 세 개 있죠? 요 위에 세 개. 세금계산서 수정할 수 있잖아요. 수정. 수정할 때요. 이 작성연월일이 당초 공급한 계약 환입, 요건 반품이죠. 우리가 회계를 다 공부하고 왔으니까. 계약의 해제면 계약이 아예 취소가 되는 겁니다. 처음부터. 계약의 해지 등에 따라 추가. 해지는요, 취소가 아니고 변경된 경우에 변경. 이렇게 하세요. 여러분 세법 문구를 제가 쉽게 설명드린 거예요. 요 세 가지는요, 그 날이에요. 그 발생한 날이라고 쓰세요. 발생한 날. 발생한 날이어서요. 반품은 그 환입된 날이고요. 해제는요, 그 취소된 날 해제된 날이고, 변경은 증감될 수 있겠죠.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할 수 있잖아요. 그날이에요, 그날. 요거 그래서 발생한 날이고, 요 세 개 암기. 요 세 개만 암기하면요, 나머지는요 다 당초예요. 처음 작성일입니다. 처음. 당초가 처음 작성일이죠. 됐죠? 그래서 요거 세 개만 암기하시면 됩니다. 됐고요. 세금계산서 후발급 요건데요. 요거 후발급은요, 아까 지금 아까 선발급 했잖아요. 선발급 우리 공급시기에서 선발급 특례 공부했었죠. 이 선발급 특례에서요, 여기서 요거는 공급시기가 변경이 됐어요. 기억나세요? 공급시기가 그 세금계산서 tax invoice, 세금계산서 tax invoice라고 합니다. 발행일로 변경이 됐어요. 공부 잘하신 분들은. 근데 요건요, 지금 제가 맨날 헷갈려 하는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세금계산서 후발급은요, 이 공급시기가 변경되는 게 아니에요. 앞에서 우리가 공급시기 때 했던 건 변경이 되는 거고요. 이건 공급시기 변경이 안 돼요. 안 되고요. 이건 실무 때문에 생긴 거예요. 실무. 실무자의 편의. 실무자 편의. 뭐 사실 뭐 이게 왜 생겼는지 굳이 알 필요 없는데, 보면 얘 봐봐요. 예를 들어서 오월 일일, 이일, 삼일, 사일 봅시다. 매일매일 거래가 발생해 이렇게. 그럼 원칙적으로는 우리 공급시기에서 공부했듯이 매일매일 발행을 해야 되죠. 이게 너무 힘든 거야, 실무에서는. 그죠? 근데 막 예를 들어서 막 엄청 많이 파는 회사는 세금 계산서 발급하고 있어야 돼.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어떻게 됐냐? 봐봐요. 거래처별로 뭐 예를 들어서 A 거래처가 있어요. 일여걸. 일여걸이라는 건 여걸은 제가 세법인데 지금 구월이잖아요. 구월이면 구월이어야 돼.
월이 바뀌면 안 돼. 그걸 역월이라고 합니다. 구월 일일부터 뭐 구월 삼십일, 뭐 구월 요 중간 기간도 어쨌든 일 년간 이내예요. 그러니까 구월에서 시월, 뭐 구월에서 십일월 뭐 이렇게 안 된다고요. 월이 바뀌면 안 돼. 달이. 월이 바뀌면 안 돼요. 그걸 역월이라고 합니다. 됐죠? 그래서 오월이면 반드시 오월 안에서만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있어요. 거래처별로 공급 합계, 어, 공급가에 합계하고 해당 월의 말일자. 그럼 구월이면 구월 삼십일이겠지. 구월 삼십일을 작성연월을 발급, 한 장으로 발급했을 때는 거야. 그렇죠? 이거 원래 매일 발급해야 돼. 매일도 수천 건이면 수천 개 다 발급해야 되는데 그거 언제 하고 있어? 그래서 한 번에, 한 번에. 그래서 대신에 한 번에 한 달치 거를 언제? 말일자로 해서 발급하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 거래처별로 일 역월 이내에, 일 역월 제가 달이 바뀌면 안 된다 그랬어요. 구월이면 구월, 오월이면 오월, 삼월이면 삼월, 달이 바뀌면 안 됩니다. 달이 바뀌면 안 되는 그 임의로 정했어. 임의로 뭐 구월 일일부터 구월 칠일까지 뭐 정하는 상태에서 그 기간의 말일 칠 일이죠. 작성연월일로 해서 발급할 수 있다는 편이야, 편의. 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해당 거래일자. 해당 거래일자를 작성연월일로. 무슨 말이냐? 자, 우리가 지금 좀 너무 더러워서 좀 지우면, 공급시기 때 우리가 계속 설명하는 건데, 공급시기면 무조건 그 인도일이면 인도일로 해야 되죠. 너무 이게 인도일 딱 놓쳐버리면, 오늘 인도를 했어요. 근데 사업하면 바쁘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럼 인도일에 못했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가산세 대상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아, 그 인도일을 하지만 그 작성일 그 날을 해서 언제까지냐, 이게 말일자로 하든 어쨌든 그 다음 달 십 일, 다음 달 십 일까지 발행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봐봐요. 공급 연월일은 이렇게 해당 그 공급했을 때 날짜입니다. 이걸 공급 연월일이었고, 작성 연월일 다르죠. 작성 연월일은 이때 같은 경우에 말일일 수 있는 거야. 아니면 그 기간에 말일일 수 있고, 아니 그 날짜일 수 있는 거예요. 그 날짜로 해서 발행하라는 거예요. 그 작성 연월일은 오월 삼십일일이고 발급은 유월 십일까지 가는, 다음 달 십 일 무조건. 제가 만든 건 오월에 만들어서 다음 달 십 일이에요. 그럼 지금 구월이잖아요. 구월 건 언제 발행하면 되겠어요? 그쵸? 그 다음 달 시월, 시월 십일까지 하면 되겠죠. 맞아요? 어, 그래서 실무자 편이에요. 실무자. 아, 됐죠? 공급 시기에 바뀌는 게 아니에요. 공급 시기는 이때 이때지. 다 공급 연월일이지. 근데 작성 연월일이 다른 거죠? 이것 때문에. 일 번, 이 번, 삼 번 때문에. 됐어요? 음, 그래서 요거, 어, 선발급 시랑 다른 겁니다. 제가 지금 다 이렇게 교환 때 다 정리해놨죠? 요건 공급 연월일, 요건 작성 연월일, 요건 발급일이 되는 거예요. 됐죠? 음, 됐습니다. 마지막 영수증 볼게요. 영수증은요, 야, 부가세에서 어떻게 되냐면요, 세금 계산서를 제외한 건 다 영수증으로 돼 있어요. 됐죠? 그래서, 어, 영수증이 신용카드 매출전표, 현금 영수증, 간이영수증, 간이영수증 문방구에서 막 철물점에서 아직도 주는 데가 있어요. 문방구 막 이런 데서 주는 데가 있습니다. 그런 건데 요 간이영수증 X 치세요. 요건 세법상 예, 적격증빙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요 두 가지인데요. 요 두 가지를 영수증이라고 하는데, 주로 최종 소비자, 자, 간단하게 해서 막 이렇게 있어요. 쭉 있는데 여러분들이 얘를 커피를 먹어, 음식을 먹거나 음식점이 여기 들어가겠죠.
그죠? 소매업, 여러분들 슈퍼나 마트나 뭐 씨유 편의점 다 소매업입니다. 그럼 가면 여러분, 여러분 카드 긁죠? 그죠? 카드 긁으면 뭐죠? 신용카드 매출전표 주잖아요. 그죠? 어, 걔네는 그래서 예를 들어 씨유다. 씨유면 주로 최종 소비자, 우리와 같은 최종 소비자 대상으로 하는 사업자죠. 그렇기 때문에 영수증을 발급할 수 있게 해준 거예요, 세법상. 원칙은 무조건 뭘 발행해야 돼요? 원칙은 세금계산서를 발행해야 됩니다. 원칙은 세금계산서 발행, 봐봐요. 세금계산서 발행인데 만약에 이 영수증 발행이 없다고 봐봐요. 그러면 옆에서 씨유에 가잖아? 여러분이 뭘 사잖아? 그럼 옆에서 세금계산서 맨날 발행하고 있어야 돼. 홈택스. 아, 아니, 계속 홈택스 들어가고 세금계산서, 어, 얼마 샀어요? 얼마 샀어요? 하면서 다 세금계산서 발행하고 있어요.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요 업종 같은 경우에는 영수증을 발급해도 돼 라고 세법상 적어놓은, 아, 아, 이렇게 열어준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주로 최종 소비자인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렇게 딱 끊어서요. 위는요, 위랑 A랑 B로 나눌 수 있는데요. 요 A는요, 위는요, 세금계산서 발행해도 돼요. 발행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영수증도 발행할 수 있게 해놨어요. 뭐 때문에? 편의상. 됐어요? 아, 너 세금계산서 발행해도 되지만 너 영수증 발행해 쉽게 하려고. 그래서 소매 음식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B는요. 그래서 공급받는 자가 만약에 세금계산서를 요구하면요, 발행해줘야 돼요. 왜요? 원칙은 세금계산서를 발행해야 된다고 했죠. 그쵸? 그래서 원칙은 세금계산서 발행하는데 편의상 영수증을 발행했는데 영수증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이에요. 현금 영수증 이렇게 쓸게요. 앞에 써놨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회사에 들어가서 회사 아 법인카드로 샀어요. 씨유 가서 뭐 맥스, 맥심을 막 샀어. 맥심을 갑자기 급해가지고 막 십만 원치 샀어. 근데 어, 회사에서는 세금계산서 가져오래요. 그러면 씨유 가서 세금계산서 발행해주세요 하면 발행해줍니다. 아 진짜 발행해줘요. 그래서 공급받는 자가 세금계산서 요구시 발급해야 되고요. 공급받는 자 별표 매입세 공제가 돼요. 이것 때문이에요. 매입세 공제 됩니다. 왜? 원칙은 세금계산서 발행할 수 있는데 편의상 영수증이니까. 근데 봐봐요. 뭐랑 다르냐면 이 밑에 거 있죠. B, 이를 B라고 칭하면 B는요, 세금계산서 발급 못하게 돼 있어요. 이걸 B 뭐라고 돼 있냐면 세금계산서 쓰세요, 여러분. 계산서 발급 금지 업종이에요. 그래서요, 왜 이렇게 했냐? 마, 막아놨어 그냥. 세법에서, 부가세에서. 부가세에서요. 세, 이런 목욕, 예를 들어서 볼까요? 미용이나 목욕이나 아니면 여객 운송, 입장권 발행 이런 애들 가서 보면 세금계산서 발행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뭐만 발행하냐? 영수증만 발급해야 돼. 그 세금계산서 발급할 수 없고 영수증만 발급하게 돼 있는데 이건요, 공급받는 자가 세금 요구 시 발급 못한다고 했죠. 왜? 발급 금지 업종이에요. 그 이유는 뭐냐면 공급받는 자가 매입세 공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요런 업종에서 사업을, 사업용으로 쓰더라도 매입세 공제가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 막아놓은 거예요. 매입세 공제가 안 돼요. 왜냐면 자, 목욕 이발, 여객 운송, 전세버스 제외입니다. 입장권, 특정 무도 이런 건요, 사업으로 쓰기에는 쓸 수 있지만 개인용으로 쓸 가능성이 되게 크죠.
맞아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다 봐봐. 전세버스는 오히려 사업용으로 쓰지. 그러니까 제외인 거야. 그죠? 워크샵 갈 때 전세버스 대야 되잖아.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 운송업인데 막 비행기, 택시 이런 거 물론 사업을 쓸 수 있지만 막아놨다고 했어요. 왜? 매입세 공제 안 해주려고 하는 거야. 매입자. 세법 만든 사람들이. 됐죠? 어, 그렇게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좀 어려운 건데 비행기라든지 요거 비행기 안 되고요. 고속철도 케이티엑스 이런 거 안 돼요. 택시 이런 거 다 안 되는 겁니다. 됐죠? 음, 실무에서 많이 어려워하는 것들이라 제가 설명드린 거죠. 여러분 시험에 나옵니다. 아, 그래 세금계산서 영수 발급은 면제는요, 단순 암기예요. 음, 그래서 뭐 택시 운송업, 노점, 무인 판매 다 보면요, 이유가 있어. 음, 그쵸? 이런 사람들한테 세금계산서 영수증 발급을 강요해서는 안 되잖아요. 아, 발행할 수는 있습니다. 한데 의무를 면제해 준 거예요. 됐죠? 그래서 요거는 재화의 간주 공급 중에서도 어, 요거 판매 목적 타사업자 반출은 빼고요. 요 일 번부터 오 번입니다. 간주임대료 없고요. 영세율 중에서 어, 요런 거. 음. 그다음 세금에서 발급해야죠. 그죠? 어, 세금에서 발급한 거 제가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요런 거 말고는 다 발급은 면제예요. 그래서 여러분 책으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떠먹이는 세법의 떠세 박세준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